언니, 언니 거 잔 조심해라. 쏟아지겠다. 맛있겠다. 근데 주먹만 하네? 있어야지. <laughs> Thank you. 아, 오케이. 헐. 드디어 스페인 추로스를 먹어보다니. 드디어. 아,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음. 음, 초코 먹을만하다. 다크, 다크 초코. 별로 안 단데, 초코?
음, 별로 진짜 별로 안 달다.
아주 마음에 드는데? 음, 이런 초코면은 충분히 먹지. 근데 나
여행책장 틀렸어요. 자, 그럼 저 뒤에 있는 저 사람이 우리 일단 이 레스토랑 만들자고 했던 사람이고요. 저 앞에 반대편 먹어보려고 저 레스토랑 안에 많이 들어가세요. 그런데 레스토랑에 가셔야 될까요? 마셔야 될까요? 그 다음에 우리 보시면 본인들이 찍은 풍경화도 있어요. 그래서 바로 이천십사 년도에 만들었는데 이천십사 년도 굉장히 의미 있는 해요.
뭐야? 뭐 이렇게 잘 보인다.
어떤 해인지 일단 한번 이따 설명을 드려요. 그래서 시민들이 사천 개를 기증한 거 가지고 색을 입혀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어요. 또 하나 뭐냐면요. 비료소, 비료를 쓰죠. 다음에 번영이에요. 근데 무조건 크리스마스 때 줘요. 정해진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런 건 다 지금 이거 재건한 거고요.
어.
로마가 없어요. 로마는 아주 오래된 나무 두 그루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바로 성파스가 있고요. 왼쪽에 바로 오성급 호텔이고요. 자, 많은 분들이 맨날 물어보세요. 오성급 호텔 맞냐고 했는데 맞아요. 오성급 호텔 맞고요. 이런 데가 이 서안에서 부자들이 살던 곳이에요.
믿을 수 없어. 어.
자, 여기 뽕뽕뽕뽕뽕뽕 구멍 난 거 있죠? 자, 이게 무슨 자국일까요? 그러니까 이런 거 맞아요. 이런 거 총 같죠? 근데 이거는 너무 깊이 파-, 파져 있죠?
주먹?
주먹, 주먹. 아, 주-, 주먹이요?
강철 주먹이다.
어, 누, 어유, 훌륭하네. 이거 주먹 아니고요. 아까 있는 거죠. 이거 사실 뭐 주먹 정말 센 사람들끼리 주먹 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포탄 자국이에요. 포탄. 왜냐면 이것도 스페인 내전이에요.
어.
자, 이번에 어디서 떨어졌냐면요. 저 위에 떨어진 거고요. 네, 가우디예요. 이 가우디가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에서요. 이 사람이 가우디예요. 이 그림, 이 사람 느낌이 다 이런 느낌이에요.
음.
또 세트장이 필요 없을 때요. 그냥 씨지 몇 개만 하면 되는 거였죠. 바로 요. 자, 산타 에우렐리아가 누구냐면요. 에우렐리아가 바르셀로나 출신이거든요. 바르셀로나에서 이백구십 년에 태어났어요. 잘 맞게 아치형으로 만들어진 데다가 중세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결국 이 거리를 빛내 사진 찍거든요. 아침에도 맨날 여기 사진 사람들 많이 찍어요. 근데 언제 찍어도 예뻐요. 피카소는 정치가 좀 달라요. 여기 보시면
우와.
낮에는 여기 문이 열려 있어요. 그럼 안에 들어가시면요. 뭐가 있어요? 네, 신전 기둥이에요.
오.
지금 로마 거대하고 생각보다 되게 거대해요. 저 위에가 조금 위가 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거대하고 없었어요. 그런 곳에 아라곤이 합쳐지면서 아라곤 어, 우와.
우와.
어, 깜짝 놀랐어요. 예, 불이 켜지네요. 깜짝 놀랐어요. 여기서 바로 이 아라곤 왕궁이 왼쪽에 있고요. 소박한 거는 약간 저 위에는 감시탑. 저 꼭대기 올라가면요. 왜 감시탑이냐면요. 저 올라가면은 여기 바로 앞으로 항구예요. 배가 들어오고 나오는 거 보이는 의자 앞에 있어요. 앞에 오렌지 나무 있죠.
우와.
그래서 오렌지 나무 정원이거든요. 그래서 쉬어가기 좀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지어진 모습이고요. 이십일 년까지 결국 백 년 모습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거의 열세 마리의 의미가 뭔 것 같아요?
열세 마리? 열세. 어, 아까. 어, 맞아, 맞아. 어, 뭐 여기도 유명해. 바로 여기 지금, 예, 여기에 지금 있어요. 내일 가세요? 아, 그럼 모레 가세요? 내일은 뭐 하세요?
아직 아니요.
<laughs> 내일은 여유롭게. 오늘은 좀 힘들었으니까 내일은 좀 여유롭게. 예, 여유롭게 다녀오시면 돼요.
I have done my reading on medical humor. It's complicated. The perception of Galen. Basically, I needed to take a and so.
La, la gramática no tanto.
일단 짠할까요? 지인이 여기 추천하면서 그 시장 추천하면서 보내준 사진에도 빵이 있길래 아 그냥 기본으로 나오는 빵인가 보다. 우리나라 기본 반찬처럼 이랬는데 영수증에 피 에이 엔 파 이렇게 해놓고 일 점 오 유로가 붙어있는 거예요.
괜찮아. 그 와중에 빵은 맛있었어요 혹시?
아, 근데 다른 게 맛있어서 다른 거로 대체해가지고 빵을 안 먹었어요.
맛있어서 더러워.
아니 한 입 먹어보고 빵 필요하면 다시 내가
얘네들 유명한 게 빵 위에다가 올리브오일에서 토마토 한 거잖아요. 근데 제가 저렇게, 저렇게 생긴 건
It's, it's, uh, yeah,
Buena tarde.
Forty-nine.
Forty-nine.
Yeah. Gracias.
You're welcome.
어, 대박.
분수 예쁘다.
분수 보러 가고 싶어?
아, 상관없어.
난 보러 가도 돼.
왜?
여기가.
어? 어머. 헐?
이게, 이거, 이거겠지?
아까 그게 이거라고.
아, 너무 맛있겠다. 맛있으면 나도 시켜야지. 어쩔 거야? 이거 다 찍어.
아, 아니?
왜 내 푸아그라 무시해?
어디요? 지하 예배당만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이름이요, 콜로니아 교회의 지하 예배당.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렇죠. 그리고 서른한 살, 그쵸? 서른다섯 살까지 결국 이 집을 지어냈는데 딱 구분하기는 딱 편해요. 자, 어떻게 구분하는지 볼게요. 정 가운데 딱 보세요. 정 가운데 딱 기준으로 해가지고요. 이 반 딱 잘랐죠. 보세요. 해글 보세요. 그림을 들어보세요. 그림이 떨어져요. 이런 이런 감성을 느끼고 고양이 성분하는 가운데. 나중에 화상 이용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마무리할게요. 자, 오늘 비행 끝났다. 저희 사진 한번 찍으시고요. 비행하는 이쪽으로 조금만 와주시면 지나가는 길만 마련해 주실게요. 왜냐면 이 먼저 본 거예요. 저거죠? 저기서 불세쇼를 한다는 거죠. 혹시 어제 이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일단은 안 하다가 얼마 전에 삼만 오천 평이에요. 이 삼만 오천 평을 구엘씨가 거뜬하게 매입을 했고요. 구엘씨 굉장한 부자였죠. 왜냐? 그 당시에 아까 섬유사업으로요. 엄청 곳곳에 용설란들이 보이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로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용설란들 보시면서 앞으로 가세요. 좋습니다. 네. 자, 또 오세요. 찍으실 분. 자, 여기 비 올 때가 문제예요. 여기 비 오면요, 여기 피할 데 하나도 없어요. 이런 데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우리 입주자들이요, 산책할 수 있는 산책로는 이런 식으로 서로 이렇게 지금 기대서, 뒤에 기대 맞물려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위에 천장이 약간 좀 무서워 보이긴 하죠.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떨어졌어요. 되게 잘 고정이 되어 있고요. 근데 항상 저 올 때마다 항상 생각하는 게 오늘이 그날. 여기 일단은 가면 반대쪽으로 찍는 거 찍으실래요? 저 뒤에 가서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요 배경, 요 나무도 있고, 여기, 여기 지키고 여기 올라갔을 때, 거기, 거기 찍으시면 돼요. 여기 봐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분들이 제작을 했어요. 어차피 못 사니까. 왜냐면 사람들이 하도 많이 만져가지고 사람을 좀 떠나보냈죠. 약간 좀 예, 그런 곳이기도 해요. 나중에 미분양 사태로요. 결국 저기 성당이 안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결국 저렇게 결국 십자가만 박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구엘 씨한테 진짜 미안하지만 어, 망한 거 너무 잘 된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저희 못 들어올 뻔했어요. 분양 잘 됐었으면 저희는 못 들어와요. 통해서 물이 쭉쭉 내려가는 거 밑으로요. 그래서 저 기둥 밑에요, 거대한 물탱크가 아직도 있어요. 그 거대한 물탱크에 물을 모아서요, 원래 이거 생활용수 공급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 여기 기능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바로 그 이야기 역할을 하죠. 거기다가 물을 빼는, 물을 모으는 그 기능까지. 이래서 바로 이 광장의 이 이쪽에도 앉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는 초등학교 만들어놨어요. 지금요, 초등학교고요. 애들이 얼마나 행복한지 아세요? 하기 전에요, 제가 저기 앞에 갈 때 좀 약간 마음의 각오를 하셔야 돼요. 빠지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가골 쪽도 약간 기울어진 거예요. 왜 그쪽으로 물이 빠져야 되니까. 그래서 육안으로 보기에는 그냥 막 쓸모가 있게 되죠. 이래서 재활용의 왕이라는 이야기를 들었던 바로 가우디. 이 지금 타일도요, 다 깨진 타일들. 재활용 재활용도 잘했죠. 타일계가 곡면 표현했죠. 물은 물대로 잘 빠져서 물 청소 싹 돼요. 비 오는 날이요. 이 정전 청소 오른쪽 보이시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붕 좀 보세요. 지붕을 너무 예쁘게 만들었어요.
와,
지붕이 완전히 다 한번 와주세요.
너무 예쁘다.
다 한번 우리 한번 와주세요. 네, 네, 잘 나왔습니다. 원근법에 의해서. 근데 낮아지지가 않고 지금 일자예요.
어.
그러면 어떤 거죠? 이 높이가 다 똑같지 않다는 거죠. 왜냐면 똑같이 만들었다는 전제하에는 저게 낮아져야 돼요. 높이야? 제가 보세요. 여기 가볼까요? 낮아졌어요. 가보세요. 여기 더 낮아졌어요. 근데 여기랑 똑같은 거죠? 아니요. 여기는 커졌어요.
음.
성장했죠. 비거든요. 가장 잘 물이 흘러내리거든요. 왜요? 보세요. 잘 차오르는 거 보이시죠? 잘 차오르는 거 표현한 거고요. 여기 보시면 접시 깨진 거, 저기 유리병 깨진 거, 재활용 해가지고 괜찮아요. 어쨌든 안 하는 거 여기는 많은 분들이 그냥 타던 거, 이게 유명한 곳이기 때문에. 자, 카메라 보세요. 네, 바로 하시면 어머님 어디 가세요? 어머니 아버님 가세요. 같이 가세요. 어머니 아버님 어디 가세요? 네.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사람들이 워낙, 워낙 많을 수밖에 없는데 왜 허리를 이렇게 원래 원래 이렇게 써? 허리는 아니에요.
네?
<laughs> 저거 뭔 것 같아요? 도마뱀 아비와 관련된 아폴 신전 관련된 신화 관련된 이야기가 있다는 거죠. 왜냐면요, 저 바로 지금 입에서 물을 흐르고 잘 볼 수 있는 그런 정문이고요. 마지막 하나 보고 갈게요. 있는 거 저 담벼락은 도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게 이 구엘공원이 없어지지 않.
놀랍게도 다른 곳.
맛있겠다.
그러니까.
어, 추베르인데 완전?
아, 그래도 되게, 되게 금방 나왔다.
너무 맛있어 보인다. 그니까.
아! 이것까지 먹어봐. 한 입에.
어머.
너무 맛있어.
맞아, 시간이요. 만약에요.
어,
어, 아, 이거 하나 안 되면 되고요. 예. 자, 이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멋있죠? 오늘 뭐 장미꽃 진짜. 예, 내일도 장미꽃 이렇게 있고요. 까지가요. 그 당시 초콜릿집으로 돈을 진짜 많이 벌었거든요. 그래서 예쁘게 지었어요. 왜냐면 모서리 집 짓기 진짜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가우디의 까사밀라도 모서리 집이라서 좀 어려웠던 작품이에요. 그래서 결국 이 모서리 부분 이런 식으로 해결한 거예요. 반짝 마지막에도 잘할 거고요. 잘할 기억나세요? 우리 이천십사 년도에 우리 썼거든요. 예, 이천십사 년도에 좀 많이 올라가지고 가운데 가우디 옆모습인데요. 자, 가우디 왜 완성이 이천이십육 년도냐면요. 여기 여기.
종소리 울리면 외치면 돼요. 거룩하도다, 거룩하도다, 거룩하도다. 그래서 결국 미사 후렴구가 저 밑에 저렇게 울려 퍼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왼쪽 스피커, 그 다음에 미사 후렴구, 자, 사이프러스 나오고요. 왼쪽은 소망이 울리고요. 왠지 아세요? 성경에 항상 나오죠. 믿음, 소망.
And a flying time of just one hour and forty-five minutes this evening to get us home. So.